안녕하세요. 먹을수록 똑똑해지는 채널 먹을수록 똑똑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식품은 콩 중에서도 단백질, 식이섬유, 혈당 관리로 자주 언급되는 콩, 강낭콩입니다. 강낭콩은 건강에 좋다는 말은 많이 듣지만 막상 어떻게 다른 콩과 다른지, 누구에게 특히 좋은지, 또 누가 조심해야 하는지 제대로 알고 드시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강낭콩의 장점과 단점을 과장 없이 현실적인 관점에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강낭콩은 어떤 식품인가? 강낭콩은 콩과 식물 중에서도 마른 콩에 해당하는 식품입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빨간 강낭콩, 흰 강낭콩, 검은 강낭콩 모두 강낭콩의 종류입니다. 완두콩처럼 수분이 많은 풋콩이 아니라 완전히 성숙해 말린 콩이기 때문에 영양 밀도가 매우 높습니다. 강낭콩의 기본 영양 구조. 강낭콩의 가장 큰 특징은 탄수화물, 단백질, 식이섬유가 모두 풍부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강낭콩은 단백질 식품이면서 포만감을 주는 탄수화물이고 장 건강식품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말은 동시에 섭취량과 조리법이 중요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강낭콩은 주식에 가까운 콩. 강낭콩은 반찬용 콩이라기보다는 주식에 가까운 콩입니다. 세계적으로 보면 쌀이나 빵 대신 강낭콩을 주식처럼 먹는 문화도 많습니다. 이 점을 모르면 밥도 먹고 강낭콩도 많이 먹고 간식까지 더하는 탄수화물 과잉 식단이 되기 쉽습니다. 강낭콩이 좋은 이유. 이제 강낭콩이 왜 건강식품으로 불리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는 콩. 강낭콩은 혈당 지수 지아이가 낮은 편에 속합니다. 그 이유는 풍부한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함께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같은 탄수화물이라도 흰쌀밥이나 밀가루보다 혈당이 천천히 올라갑니다. 그래서 당뇨 전 단계이거나 혈당 관리 중인 분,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고 싶은 분에게 도움이 됩니다. 장 건강과 대사 개선. 강낭콩에는 불용성, 수용성 식이섬유가 모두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식이섬유는 변비 개선, 장내 유익균 증가, 콜레스테롤 배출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육류 위주 식사를 하는 분들에게 강낭콩은 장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단백질 보충과 근육 유지. 강낭콩은 식물성 단백질 함량이 높은 콩입니다. 고기만큼은 아니지만 매 끼니에 조금씩 추가하면 근육 유지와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중장년층에게는 근손실 예방용 식품으로도 의미가 있습니다. 미네랄과 항산화 성분. 강낭콩에는 칼륨, 마그네슘, 철분, 폴리페놀이 들어있어 혈압, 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강낭콩의 단점과 조심해야 할 점. 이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입니다. 강낭콩은 좋은 콩이지만 가볍게 먹을 콩은 아닙니다.
소화 부담과 가스. 강낭콩은 식이섬유가 매우 많기 때문에 소화력이 약한 분에게는 복부 팽만, 가스, 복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장이 예민한 분, 과민성장 증후군, 노년층은 섭취량 조절이 중요합니다. 덜 익히면 독성 문제. 강낭콩은 반드시 충분히 익혀야 하는 콩입니다. 날 강낭콩에는 렉틴이라는 독성 성분이 있어 설사, 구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충분히 불리고 완전히 익혀서 먹어야 합니다. 탄수화물 과잉 위험. 강낭콩은 분명 건강한 탄수화물이지만 탄수화물은 탄수화물입니다. 밥, 강낭콩, 고구마 이렇게 먹으면 혈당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강낭콩 이렇게 먹을 때 가장 좋다. 그렇다면 강낭콩은 어떻게 먹는 게 가장 좋을까요? 밥을 줄이고 강낭콩을 추가. 밥 양을 줄이고 강낭콩을 소량 곁들이는 방식이 가장 좋습니다. 강낭콩을 반찬이 아니라 주식 일부로 생각하세요. 충분히 불리고 완전히 익히기. 최소 팔 시간 이상 불리기, 푹 삶기 또는 압력솥 사용. 이 두 가지만 지켜도 소화 부담과 독성 문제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단백질 지방과 함께. 강낭콩은 달걀, 생선, 올리브오일 같은 지방과 함께 먹으면 혈당 안정과 포만감이 더 좋아집니다. 하루 적정량. 한 끼 기준 종이컵 반 컵 정도면 충분합니다. 많이 먹는 것보다 자주 적당히가 핵심입니다. 마무리. 오늘은 강낭콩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강낭콩은 혈당 관리, 장 건강, 단백질 보충에 모두 도움이 되는 훌륭한 식재료입니다. 하지만 조리법과 섭취량을 지키지 않으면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먹을수록 똑똑해지는 식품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